너 한번 들어요. 응? 한번 흔들어. 하순태 배우자. 응?
그럼요. <laughs>
뭘 진짜. 저 남편 화이팅 한번 해.
하순태 화이팅!
계속 서 있는 거예요?
네, 아니 저기 나 잠깐 시계
저쪽에. 사전투표 때문에 나와 계시는 거예요?
네.
예. 저,
아직까지 마음을 정하지 못한 시민분들께 조금 지지 호소를 하고자 사전투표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좋아요. 분위기 좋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까지. 고맙습니다.
이쁘게 해야지.
지금.